출발점이나 가는 법, 시기, 준비물, 숙박, 주의해야 할 점들, 예약 같은 거 해야 되는데 그런 거를 잘 적어놔줬어요, 진짜. 새로운 집에 이사를 와서, 그리고 제 작업실이 새로 생겼거든요. 결혼할 때 샀었어요. 결혼할 때 샀었고, 드론이 이제 많이 써가지고 진짜 못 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그런 정도인데, 이런 그림들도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 보면서 여행지를 한번 픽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방금 전에 이제 와이프가 <laughs> 러닝하러 갔습니다. <laughs> 이런 적이 사실 거의 처음이라서 조금 당황스러운데, 원래 와이프는 러닝을 안 하는데 진짜 이 러닝의 고점이 왔다고 느껴지는 게 <laughs> 저희 와이프가 러닝하러 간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고무적이고요. 어쨌든 계속 응원을 해볼 텐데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지금 저는 이제 새로운 집에 이사를 와서 간단하게 소개, 그리고 제 작업실이 새로 생겼거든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하는데, 일단 주방 리모델링 이렇게 딱 했어요. 벽지랑 막 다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집이 좀 깔끔하고 화사해졌는데 아직 다 못 치웠네요. 이게 <laughs> 이사하고 치우는 게 생각보다 다시 또 이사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니까 좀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가다 보면 특징은 이렇게 이런 건 끝까지 계속 가져갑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아기 자는 데고, 여기가 이제 제 약간 작업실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도 아직 정리가 좀 덜 됐죠. <laughs> 여기엔 또 이런 예전에 포스터, 서브3 할 때 또 포스터도 있고, 책들 조금 있고, 그리고 이게 제 컴퓨터입니다. 아직 조금 지저분하죠? 컴퓨터는 요거 맥 스튜디오를 쓰고, 요거는 제가 이제 결혼할 때 샀었어요. 결혼할 때 샀었고, 모니터가 이제 같이 바로 연결되는 게 있어가지고 샀고, 요거는 이제 회사에서 준 모니터 이렇게 연결돼 있고, 그리고 약간의 장비가 많진 않지만은 있긴 있습니다. 장비 몇 개 있죠. 그리고 여기는 제가 아직도 잘 쓰고 있는 드론. 여기 드론이 이제 많이 써가지고 좀 있으면 진짜 못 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그런 정도인데 DJI 미니 3예요. 아직도 이거 쓰고 있습니다. 여기 뭐 붙어있는데 이거는 일본 갈 때 이런 거 딱 붙여서 가야 돼요. 일본에서 드론 날리려면. 그리고 DJI 마이크 있고, 그리고 이거는 뭐 그냥 녹음할 때 쓰는 마이크. 그리고 뭐 최근에 많이 신는 보메로. 보메로가 이제 플러스가 나왔죠. 그래서 기대가 되는데 보메로랑 슈퍼블라스트랑 보메로 플러스랑 슈퍼블라스트 다 신어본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슈블이 낫다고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그분 말을 한번 믿어보고 플러스는 한번 걸어보는 걸로 하고, 프리미엄이 나오죠. 프리미엄이 나오면은 또 한번 사볼까. 그리고 여기 책 하나가 더 있는데 이게 이제 오늘 약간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책입니다. 러너의 세계. 이 책이 좀 어떤 느낌이나요? 러너의 세계. 러너는 세계가 이렇게 보인다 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책 같아요. 론리 플래닛에서 나오는 그런 내용을 정리해서 만든 책 같아요. 김명수라는 분이 이렇게 정리해서 옮겨주신 건데, 진짜 전 세계에 우리가 러너라면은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은 곳들을 좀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<laughs> 정리해줬습니다. 그래서 요거가 있으면은 어딜 가서든 또 잘 뛸 수 있지 않을까. 물론 러닝은 어디서나 잘 뛸 수 있죠. <laughs> 지금 저희 와이프처럼 잘 뛰고 있을지 모르겠는데, 어쨌든 되게 제가 보기에는 진짜 요렇게까지 잘 정리를 해준다고? 요런 느낌이 있습니다. 보면 한국도 있어요. 한국도 있어서 한강 마포대교에서 시작하면 좋다라고 하는데, 그 이유는 이제 제 생각에는 마포 이쪽에 가든 호텔을 추천하네요. 가든 호텔에서 머물면서 한강 주변에 이렇게 뛰면 좋다라고 소개도 하고, 어느 정도 믿음이 가는 게 마포대교에서 건너서 반포까지 찍고 와라, 반포대교까지 찍고 와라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. 이 정도면은 괜찮은 제안 아닌가요? 제가 봤을 땐 그렇거든요. 그리고 다른 추천은 DMZ Trail Running Festival, 남산공원 있고 청계천, 그 정도가 한국 편으로 들어가 있는데, 이 정도면은 뭐 괜찮은 코스를 추천해주고 있다고 볼 수 있죠. 한국 관련해서도. 근데 저도 마음에 들었던 게 일단 만리장성이 포함되어 미국에서 보니까 어떤 추천하는 마라톤들도 있고, 그냥 로드뿐만 아니라 트레일 러닝, 해안 러닝 코스 그런 것까지 좀 많이 정리가 좀 잘 돼 있다. 그래서 이런 그림들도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 보면서 여행지를 한번 픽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지금 여기서 보면서 좀 가장 가보고 싶은 곳은 내셔널몰. 미국 내셔널몰이라는 게 이제 워싱턴 DC에 그 박물관이 많이 있고, 그리고 백악관이랑 국회의사당, 그리고 링컨 메모리얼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약간 서울로 치면은 광화문 광장인데 광화문 광장 곱하기 한 몇 개 정도 될 텐데 한 20배 정도 되려나요? 어쨌든 그 엄청 넓은 3km가 넘는 그런 코스래요. 그러니까 편도만. 그래서 왕복해서 여기를 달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를 어릴 때 제가 공부를 사실 DC에서 했어요. 영어 공부를. <laughs> 그래서 여기를 많이 지나다녔는데 그때는 이제 생각을 못했죠, 러닝까지는. 근데 이제 여기서 뛴다고 생각하면은 참 좋겠다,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. 그리고 여기에 또 벚꽃 시즌에는 또 Cherry Blossom 마라톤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, 요때 제가 안 가본 게 좀 아쉬워서 다음에 한번 다시 가면은 여기서 제안해준 대로 한번 가보고 싶긴 해요. 그리고 안 가본 그런 것들, 페트라 사막 마라톤 이거 아실지 모르겠는데 릴스인가 쇼츠에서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이런 사막, 요런 사막에 그 페트라, 요르단의 페트라가 마지막 골인 지점이었던 것 같은데, 아, 거기서 뛰는 것도 참 멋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여기에 또 그렇게 나옵니다. 추천하는 그런 마라톤. 어쨌든 지금 이제 러닝을 더 자주 하고 싶지만 많이 못하기도 하고 또 조금 더 러닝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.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. 물론 8월달 300km 목표로 계속 뛰고 있고 오늘도 뛰러 갈 거지만 약간 한번 러닝에 대해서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때 이 책이 또 눈에 들어왔고 또 이 책을 또 인간희극 쪽에서 보내주셔가지고 저는 감사하게도 읽고 있는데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넘어가면서 보면은 아, 진짜 이런 데서 뛰면은 진짜 좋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조금 더 내 러닝의 끈을 놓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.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, 그리고 또 저희 회사의 신입 인턴분이 러닝을 시작한 지가 한 달 정도 됐는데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. 지금 러닝 시작한 지 한 달밖에 안 됐지만은 다른 도시에 가면서 뛰어보고 그 새로운 도시를 맛보고 새로운 도시를 뛰어보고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재밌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맞아. 진짜 진짜 나도 저랬는데 그런 생각이 또 들면서 또 이 책이 또 보이는 거죠. 그래서 뭔가 러닝에 지금 약간 점점 더 빠져들고 있다 이런 분들도 이 책을 보시면은 이제 내가 여행을 할 때 요런 데 여행지에 찾아가서 요런 마라톤에 한번 참여해봐도 좋겠다, 여유가 있으면. 혹은 저처럼 약간 많이 못하고 있는데, 혹은 기록을 많이 못 추구하고 있는데 약간 내 방향성은 어딜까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요런 책을 한번 읽으면서 한번 되돌아보고, 아, 여기를 가서 뛰려면은 내가 계속 체력을 유지해야겠지, 요런 생각을 또 가질 수 있단 말이죠. 저는 어쨌든 미국의 내셔널몰 워싱턴 DC에 거기랑 페트라 사막 그런 데 가고 싶은데, 근데 이 진짜 모든 대륙, 그러니까 뭐 아프리카, 아시아, 유럽, 뭐 아메리카, 오세아니아까지 전부 다 있어서 뭐 어디를 놀러 갈 때 이 도시에 가서 뛰어보면 어떨까? 물론 뭐 웹에서 찾아도 되지만 요런 걸로 이렇게 읽는 그 느낌 아시죠? 여기 제가 갈라 했던 것인데 못 갔습니다. 어쨌든 신혼여행 때 여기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, 어쨌든 이렇게 사실은 뭐랄까 이 trail에 대한 정보, 그러니까 칼랄라우 trail, 여기도 제가 신혼여행을 찾으면서 진짜 어렵게 찾았던 그런 코스였거든요. 근데 이 책에서 그냥 쉽게 이렇게 알려주니까 뭔가 좀 허탈한 <laughs> 마음도 드네요. 어쨌든 제가 가려 했던 그런 코스였습니다. 근데 어쨌든 여기에 소개돼 있다 보니 좀 반갑네요. 출발점이나 가는 법, 시기, 준비물, 그리고 뭐 숙박, 또 어디서 더 찾아보면 좋을지, 그리고 약간 주의해야 할 점들, 예약 같은 거 해야 되는데 그런 거를 잘 적어놔줬어요. 진짜 상세하게. 그래서 저는 근데 진짜 이 책을 물론 저는 이제 제공받았지만 진짜 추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. 책 가격은 25,000원이고 인간희극 출판사에서 출판한 러너의 세계 추천합니다. 진짜 좋아요. 진짜.
응?
어땠어?
나 그래도 많이 뛰었어.
땀 별로 안 났네.
아니야. 나 많이
다음에 나랑 가서 제대로 하는 거다.